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좋은사람컴퍼니의 어, 새로운 식구 예, 신주협이라고 합니다. 오, 이렇게 약간 멀리서도 촬영이 된다니. 오늘 처음으로 써보는 카메라인데 신기한 게 참 많네요. 유후! 아, 지금 오늘 저희는 어, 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고요. 어, 저랑 어, 저희 회사의 이상운 배우 형님이랑 같이 네, 프로필을 찍으러 왔습니다.
지금 엄청난 패스 향연이 예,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어, 사실 뭐랄까 패스는 말 그대로 넘어간다.
네, 찍는 거마다 다 패스.
킵은 이렇게 뭔가 저장한다. 예, 근데 지금 all pass 들어보셨죠?
와.
재밌어요, 참. 음.
선배님은 어떻게 촬영장에 와서 이렇게 찍게 되었죠?
음. 저는 우연치 않게 지금 여기 사실 어 그냥 구경 왔다가 어 아까 찍으라고 하셔가지고 예, 메이크업도 안 하고 예, 즉흥적으로 예, 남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
예? 예. 아, 그런 건가요? 아, 그럼 이제 즉흥적으로 하, 역시 항시 촬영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도둑 촬영.
도둑 촬영 도둑 촬영.